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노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에 말이에요. 이건 뭐 다른 이름을 붙이자면 성령장이잖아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에 대한 이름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 이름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그 이 절에 보면 성령 하나님의 이름을 생명의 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생명의 영. 그리고 그 뒤에 영이다라는 말로 계속 표현하고 있고요. 그리고 구 절에 가서는 하나님의 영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구 절 하반부에서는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말씀해요. 성령 하나님의 이름이 이렇게 다양하게 나타나고요. 그리고 십일 절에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이라고 그냥 표현하지 않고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라고 하면서 구속의 일들과 잇대어 있는 영이 바로 성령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밝히고 있고요. 그리고 십오 절에 가보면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다. 아들의 영을 받았다. 어, 이 아들의 영이 성령 하나님이시거든요. 아들의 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령 하나님의 이름이 다양하게 나와요. 생명의 영, 그리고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 양자의 영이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긴밀한 사역을 여기에서 우리가 엿볼 수가 있어요. 성령 하나님이 독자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구속의 터 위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 알게 되고요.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예수님이 행하셨던 일에 가장 중요한 것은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으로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 일에 성령 하나님이 이제 주권적으로 일해 가신대요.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우리 영이 나오거든요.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 우리의 영, 우리도 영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잖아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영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설득도 하시고, 그래서 권고도 하시고, 목표회로 우리를 데려가시는 일을 하시거든요. 그 우리의 영 안에서 성령 하나님이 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일깨워 가신대요.
성령 하나님의 이름이 이렇게 다양하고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 안에서 일하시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 성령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신 것 감사하다고 하나님께 한 번 더 감사하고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팔 장도 한번 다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내일 뵙겠습니다.